자, 십팔 장 도전 실전 어, 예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아, 파일 입출력과 관련되어 있는 그 문제인데, 일단 그 두 개의 텍스트 파일을 만듭니다. 메모장에서 어, 단어를 이렇게 타이핑을 해서 두 개의 텍스트 파일을 만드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텍스트 파일을 열어보면, 자, 에이 점 티엑스티는 단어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 단어를 이렇게 쭉 어, 타이핑을 하고 맨 마지막에도 엔터를 쳐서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만들어 주죠. 그리고 비 점 티엑스티도 똑같이 단어, 단어가 수록되어 있는 그러한 아, 파일인데, 요거는 조금 더 단어가 많네요. 그렇죠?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을 개방을 할 거예요. 오픈을 해가지고 이 에이 점 티엑스티는 등록된 단어들을 여기다가 넣어 놓고 비 점 티엑스티에 있는 단어들이 이 에이 점 티엑스티에 등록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할 거예요. 확인을 해서 등록되어 있다면 그냥 놔두고 등록되어 있지 않은 단어만 찾아서 씨 점 티엑스티라는 새로운 파일로 기록을 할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비 점 티엑스티에 라이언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거를 에이 점 티엑스티, 에이 점 티엑스티 파일에 등록되어 있는지를 쭉 다 살펴봐요. 여기 라이언이 있죠. 그렇죠? 어, 있으면 그냥 놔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인 elephant를 가지고 또 에이 점 티엑스티에 등록되어 있는지 살펴봅니다. 처음부터 쭉 다 살펴보겠죠? 근데 등록되지 않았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씨 점 티엑스티에다 writing을 해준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씨 점 티엑스티는 이거 실행을 한 후에 생긴 파일인데 처음 데이터 파일로 만든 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 실행 결과로서 나오는 거지. 이걸 한번 열어보면은 이렇게 예, elephant가 기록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비 점 티엑스티는 세 번째 단어 pear를 가지고 또 여기에 예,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는데 없죠? 그러면, 그러면 씨 점 티엑스티에다가 또 writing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dog 여기 있으니까 여기는 없습니다. 씨 점 티엑스티는. 자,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씨 점 티엑스티는 애초에 아, 존재하진 않고 이건 프로그램 실행한 결과로서 생기는 것이고 에이 점 티엑스티와 비 점 티엑스티 이 두 개의 데이터 파일은 메모장으로 만들어서 어디다 집어넣어요? 아, 프로젝트 파일, 그 프로젝트 파일이 있는 이 폴더, 폴더에다가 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아, 우리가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는 그 실행하는, 즉 실행 파일이 있는 그 위치에서 파일을 보통 어, 개방하는 게 기본적인 개방 위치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Visual Studio에서 실행을 할 때는 Visual, Visual Studio에서 만든 그 프로젝트 폴더 있잖아요. 아, 거기가 아, 현재 작업 디렉토리, 즉 어, 파일을 개방, 기본적으로 개방하는 그 위치가 되니까 아, 실행 파일이 있는 위치는 debug에 가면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자, 자 여기다가 놓지 마시고 어디다가 어디다가 놔야 된다? 자, 여기 위치, 여기 보면은 study C 밑에 저 같은 경우에 십팔 장이라고 하는 프로젝트 폴더가 있는데 그 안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 자, 이제 에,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 개의 파일, 즉 입력용으로 사용할 어, 그런 파일이 두 개, 즉 에이에프피와 비에프피 파일 포인터를 선언을 했고, 출력용으로 사용할 파일도 개방을 해서 음, 연결해 놓을 그런 파일 포인터가 하나 더 있어야겠네요. 그리고 reg underbar word, 이거는 a 점 티엑스티에 있는 그 단어들을 어, 여기다가 입력을 해서 쭉 채워 넣을 겁니다. 예, 이게 예, 이제 그 어, 등록된 단어 배열이 되겠죠. 근데 그 문제 조건에 보면은 등록된 단어는 최대 열 개까지만, 그리고 단어의 길이는 최대 이십 자까지만 아, 이렇게 예, 파일에 넣도록 제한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십 행 이십일 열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 word는 뭐냐면 b 점 티엑스티에서 단어를 읽어서 여기다 일단 저장해 놓고 그 단어가 reg underbar word 이 배열이 있는지를 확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등록 여부를 확인하고자 하는 단어를 저장할 배열이 되겠죠. 역시 그 단어도 최대 스무 자까지 제한을 했기 때문에 널 문자를 포함해서 스물한 바이트 이렇게 배열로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제 파일을 개방을 하는데 a 점 txt read mode, b 점 txt read mode로 개방해야 되겠죠. 여기에는 등록된 단어, 여기는 등록 여부를 확인할 단어, 검사할 단어들. 자, 등록 여부를 검사할 단어는 많아도 상관이 없어요. 하나씩 하나씩 여기다 읽어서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만 하면 되는, 아, 되는 거니까. 그래서 다 한꺼번에 읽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읽어서 처리하면 되는 거니까.
자, 어찌됐든 아, read 모드로 개방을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c 점 txt는 이제 write 모드로 b 점 txt에서 a 점 txt에 없는 단어를 찾아서 여기다 기록을 할 거니까 얘는 write 모드. 자, 파일을 개방한 다음에 제대로 개방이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 반환된 파일 포인터가 null 포인터인지를 확인해 줘야 되는데 여기서 일일이 다 확인하기 번거로우니까 my underbar assert 함수를 직접 만들어서 썼습니다. 파일 포인터를 주면은 자, my underbar assert 함수는 파일 포인터를 받아서 이제 확인을 해주면 되겠죠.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포인터 받아서 걔가 null이냐 그러면 개방되지 않았으니까 파일을 개방하지 못했습니다 하고 바로 exit 함수로 프로그램을 끝내주는 거예요. 그죠? 더 이상 진행할 필요가 없겠죠. 세 개 중에 어떤 거라도 개방되지 않는다면 아, 이 프로그램 의미가 없으니까 바로 종료하도록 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exit 함수를 사용하려면 stdlib 점 h header 파일 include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내가 처리할 그 파일들, 필요한 파일들을 개방하는 작업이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등록된 단어를 먼저 읽어드려야 되겠죠. 그쵸? 등록된 단어를 읽어드리는데 reg underbar word에다가 입력을 시키고 얘가 이차원 배열이네요. 이차원 배열이니까 얘가 선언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자, 여기는 이십일 열이고 여기에는 지금 십 행이 되겠죠. 십 행 이렇게 요거 이 배열의 이름은 reg underbar word 자, 이거 R, 알더블유라고 할게요. 그냥. 그럼 여기 reg underbar word에 요건 제로, 그쵸? 요 첫 번째 행이 될 겁니다. 두 번째 행은 reg underbar word의 일 이렇게 되겠죠? 요건 부분 배열명인 거고. 자, 그래서 reg underbar word의 i, i는 영부터 구까지니까 바로 요것들이 되는 거예요. reg underbar word 제로부터 구까지. 자, 요거는 각 행, 즉 캐릭터 일차원 배열의 배열명이니까 그거를 scanf 함수에 인수로 주고 퍼센트 에스로 입력을 시키면은 a 점 txt에 있는 그 단어들이 여기에 차례차례 들어오겠죠. 하나씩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 자, 파일로부터 읽어드리는 거니까 scanf 앞에 f가 붙었어요. 그렇죠? fscanf. 그리고 인수가 하나 더 있는데 아, 읽어드릴 파일의 파일 포인터를 첫 번째 인수를 주는 겁니다. 나머지는 scanf 함수로 문자를 읽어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퍼센트 에스 주고 그 다음에 일차원 배열의 배열명. 자, 요거 이차원 배열이고 이 각 부분 배열명은 각 행의 배열명이니까 결국 캐릭터 스물한 개짜리 일차원 배열의 배열명과 똑같이 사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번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최대 등록된 단어를 열 개라고 얘기했으니까. 그죠?
자, 근데 열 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다섯 개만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중간에 뭐 다섯 개만 있다 그러면은 거기서 멈춰야 되는 거니까 최대 열 번 돌리되, 예, 일단, 아, 이렇게 입력시키는 과정에서 데이터가 더 이상 없다 그러면 읽는 과정을 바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여기다가 feof 함수 호출과 브레이크를 넣었어요. 자, 이 feof 함수는 인수로 파일 포인터를 주죠. 즉 에이에프피는 a 점 티엑스티를 개방해서, 어, 지금 갖고 있고 그 파일 포인터예요. 이거를 인수로 주게 되면은 a 점 티엑스티 파일에 더 이상 읽을 게 없을 경우에, 즉 다 읽었을 경우에 참값을 반환해 줍니다. 그러면 얘가 참을 반환해서 if의 조건식이 참이다 그런 얘기는 더 이상 읽을 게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브레이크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브레이크는 어, 반복문 했어요. if문 안에 블록에서 썼는데 얘를 벗어나는 게 아니고 얘를 가장 감싸고 있는 가장 가까운 반복문 얘를 벗어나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사용을 하면 if문을 벗어나는 게 아니고 이 for문을 벗어나는 거죠. 이쪽으로 빠져나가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feof 함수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얘는 AFP 파일을 개방을 하게 되면은 AFP 여기서 개방했잖아요. 그러면은 오픈 함수는 뭐를 만들어 놓냐면 메모리에다가 여러 가지 그 파일에 대한 정보들을 저장을 해서 관리를 합니다. 근데 그 정보들 중에 뭐가 있냐면 이 파일이 더 이상 읽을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를 기록해 놓는 어떤 상태 변수 같은 게 있어요. 자, 그 변수의 상태를 feof 함수가 확인을 해서 걔가 더 이상 데이터가 읽을 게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참값을 반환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상태 변수가 이 상태 변수가 언제 세팅이 되냐면 이렇게 fscanf와 같이 데이터를 읽는 함수, 데이터를 읽는 함수를 호출했을 때, 호출했는데 그 함수가 데이터를 읽지 못했을 경우만 얘가 세팅이 돼요. 그러니까 feof 함수를 어떤 그 데이터를 읽는 함수 이전에 호출한다 라는 건 의미가 없어요. 얘가 세팅이 되지 않을 테니까. 그죠? 얘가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를 데이터가 없다라고 세팅이 되려면 반드시 읽는 함수, 즉 데이터 읽어드리는 함수를 먼저 호출하고 그 함수가 못 읽었을 때 그때 얘가 세팅이 되니까 그 이후에 이어서 feof 함수를 호출해 줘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순서를 꼭 지켜줘야 돼요. 자, 그래서 얘가 열 번을 이렇게 반복을 하는데 만약에 음, a 점 티엑스티가 지금 데이터가 예를 들어서 아까 지금 몇 개가 있었는데 뭐 A, B, C 또 D, E, F 이렇게 두 개가 있었다고 합시다. 음, 두 개만 등록 단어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i가 영일 때 얘를 하나 읽, 읽을 거 아닙니까? fscanf가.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 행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A, B, C.
자, 지금 i가 영인 상태예요. 그럼 아직 이 상태 변수가 세팅이 안 됐어요. 여기서 읽었으니까 데이터가 아, 읽는데 성공했으니까 데이터를 그러니까 feof가 거짓이 반환이 돼서 브레이크가 수행되지 않고 올라갑니다. 그럼 i가 이제 일로 증가하겠죠. 참이니까, 조건이 참이니까 들어가서 두 번째 fscanf가 읽어요. 그러면 def를 읽겠죠. 자, 데이터를 읽었으니까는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데이터를 다 읽었는지 아닌지를 한, 어, 기록하는 이런 상태 변수가 여전히 세팅이 안 될 거예요. 그죠? 자, feof 함수 당연히 거짓을 반환을 합니다. 브레이크 실행되지 않고 또 올라갑니다. 이제 i가 이가 되겠죠. 그쵸? 지금 몇 개 읽었습니까? 자, 에이비씨와 def 이렇게 두 개의 단어를 읽은 상태예요. 그리고 i가 이로 된 상태에서 또 조건이 참이 돼서 들어가겠죠. 자, 들어가서 세 번째 fscanf 함수가 호출되는 거예요. 이때는 이제 데이터가 없어요. 그렇죠? 더 이상 없으니까 읽는데 실패하고 fscanf는 아, 실패하면서 뭐를 세팅해 놓는다? 그 파일의 어떤 상태를 기록해 놓은 그러한 어, 그 변수, 그 변수, 데이터들이 있는 그 변수를 데이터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상태로 바꿔놓는 거예요. 자, 바꿔놓고 그 다음에 feof 함수가 호출이 되면 그러니까 데이터가 더 이상 없다라고 아, 이렇게 판단이 되니까 그때 feof 함수가 참을 반환을 하고 브레이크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i 값이 얼마인 상태에서 빠져나와요? 이인 상태에서 빠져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이 반복문이 빠져나오고 난 이후에 i 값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즉 읽어드린 단어의 개수를 의미하는 거죠. 요거를 씨엔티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 놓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등록된 단어를 읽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등록 여부를 판단할 그 단어를 가지고 등록 여부를 등록된 단어를 전부 다 검사를 하려면 등록된 단어가 몇 개 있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되니까 그 수만큼 어, 문자 아, 그 수만큼 단어 비교를 하기 위해서 등록된 단어가 몇 개 있는지 그거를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해 놓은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열 개 다 읽었다. 자, 열 개 다 읽고, 자, i가 영부터 구까지 다 읽었어요. 그리고 나서 얘가 십이 됐을 때 조건이 거짓에서 빠져나오죠? 그죠? 그 경우도 i는 십이면 아, 단어를 전부 다 읽은 거니까 결국 이 중간에 브레이크로 빠져나오든 아니면 이 반복문이 조건이 거짓이 돼서 빠져나오든 어찌됐든 삼십 행이 왔을 때는 i의 값은 등록된 단어의 수가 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한번 출력을 해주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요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넣은 코드고 요거는 확인하다가 이게 들어가고 그거 안 지웠네요. 자, 이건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등록 여부를 어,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반복문 어, 돌리면서 fscanf에 비에프피를 줬어요. 그러니까 등록 여부를 판단할 그 b 점 티엑스티에 있는 단어를 읽겠죠? 읽겠죠? word에다 읽어드리고, 자, 여기서 이제 그 읽어드릴 파일의 끝을 이 fscanf의 반환값을 가지고 이 조건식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fscanf가 단어를 다 읽고 어, 더 이상 읽을 게 없을 경우에 이오에프를 반환하니까 이오에프가 같지 않은 경우에 이오에프랑 같지 않은 경우에, 즉 아직 데이터가 있다 그런 얘기는 아, 그런 얘기면 이 파일의 조건식이 참이 돼서 들어가는 거죠. 읽었다는 얘기니까. 근데 읽지 못했을 경우에는 이오에프를 반환을 하고 이오에프가 이오에프하고 같지 않느냐 물어봤는데 같으니까 조건이 거짓이 돼서 빠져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읽었어요. 어, 등록 여부를 판단할 그 단어를 읽었어요. word에다가. 그러면 이 word에 있는 단어, 입력된 단어가 어디에 있는 이 reg word라는 이 아, 등록 단어를 읽어드린 이 배열에서 어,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거를 여기서 직접 반복문으로 하지 않고 check underbar registration이라는 함수를 만들었어요. 자, 함수의 인수로 뭘 준다? 세 개를 줘야 되겠죠. 첫 번째는 등록된 단어 배열, 두 번째는 등록 여부를 아, 판단할 단어, 세 번째는 이 배열에서 배열에서 몇 개까지 검사를 해야 되는지, 즉 등록된 단어의 개수, 이 배열의 끝에까지 전부 다 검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최대 열 개까지니까 중간에 뭐 다섯 개만 입력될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자, 이 씨엔티가 등록된 단어의 실제 개수, 여기서 읽어드린 자, 요거를 세 개를 인수로 줘야 됩니다. 자, check underbar registration은 이 reg underbar word 등록된 단어 배열에서 등록 여부를 판단할 이 단어가 존재한다면 참을 반환할 거예요. 자, 존재한다면 참을 반환하도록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럼 만약에 존재한다면 참을 반환할 것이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이렇게 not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조건이 거짓이 되겠죠. 얘가 참을 반환을 했는데 그걸 반전시켰으니까 if의 조건이 거짓이다. 그 얘기는 자, 존재한다면 존재한다면 거짓이 되니까 얘 수행합니까? 안 합니까? 수행하지 않겠죠? 이거는 존재하지 않는 단어를 c 점 티엑스티에다 기록을 하는 거예요. 씨에프피니까.
그래서 기록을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존재한다면 요걸 거짓이 되게끔 해서 어, if의 조건식 전체가 거짓이니까, 그죠? 어, 얘가 수행이 되지 않을 것이다. 즉 존재한다면 계속해서 이 반복문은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not check underbar registration 이렇게 하면은 코드를 읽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check underbar registration, 체크하지 체크했는데 등록이 안 됐다면, 그렇다면 들어가겠죠? 아, 등록이 안 됐다면 얘가 거짓을 반환할 것이고 걔가 아, 반전시켜서 참이 될 테니까. 자, 음. 그렇게 쭉 다 기록을 하고 등록 여부를 판단할 예, 그 단어가 이제 전부 다 읽어지었다면 그다음에 반복 빠져나가서 파일을 close하고 끝내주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check underbar registration 함수, 자, 요거를 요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자, 일단 뭐를 인수로 받아요? 첫 번째 여기서 이 등록된 단어를 수록한 reg underbar word란 아, 이 이차원 배열의 배열명을 받죠. 자, 이차원 배열의 배열명은 뭐로 받아야 됩니까? 배열 포인터로 받아줘야 되겠죠. 아, 배열 포인터 여기에 reg underbar word, reg underbar 자, word에는 여기 만약 백 번지였다 그러면 이게 백을 받는데 얘가 가리키는 거는 사실 reg underbar word 제로란 부분 배열 전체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일 하게 되면은 이 행을 건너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 번지였는데 백이십일 번지로, 백사십이 번지로 이렇게 새로운 단어의 시작 위치로 건너뛰게 돼 있어요. 자, i를 더해가면서 그래서 여기서 i가 영부터 씨엔티보다 작은 동안 하나씩 증가시키면 reg underbar word가 이제 뭐처럼 쓰이는 거예요? 부분 배열명처럼 그대로 쓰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word는 바로 여기다 집어넣어서 string compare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은 이 반복문이 돌아가면서 여기에 있는 단어들 중에 같은 게 있다면 이 조건이 참이 돼서 일을 반환할 것이고 이 반복문을 다 수행하고 난 다음에, 자, 전부 다 수행하고 난 다음에 자, 빠져나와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면 아, 그러면 return zero 해가지고 아, 거짓을 반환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애기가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